안녕하세요. 나무심는고양이 나심고유입니다. 이번 14번째 이야기는 월버튼의 공기정화식물 순위 7위 피닉스야자 키우기와 아이비로 집안 예쁘게 꾸미기 2탄을 소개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야기를 올리는데요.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느라 좀 바빴답니다. 6위까지는 나사가 정한 공기정화식물 순위로 했었는데 월버튼이 나사에서 공기정화식물을 연구한 것은 사실이지만 공기정화식물 순위를 정해서 책으로 발표한 것은 나사를 퇴직한 후에 한 것이라 월버튼의 공기정화식물 순위로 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되어 이제부터는 월버튼의 공기정화식물 순위로 하겠습니다. 피닉스야자의 분류는 종려나무과의 상록성 관목이고 학명은 피닉스 로벨리니 오블리언인데 일명 왜성대추 야자라고도 불리고 피닉스 야자는 약 17종이 있습니다. 피닉스는 고대 이집트 신화에 나오는 새 이름인데 불사조라고도 하죠. 우리나라 기후는 피닉스야자가 자생하기에 적정하지 않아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은 아니죠. 사진에 보이는 피닉스야자 줄기를 보면 대부분 이렇게 휘어져 있는데요. 기후가 맞지 않아서 휘어져 자란 것이라 하고요.
피닉스 야자에 대한 자료를 구하기도 어렵고 저도 피닉스 야자는 키울 엄두를 내지 못하다가 한 6개월 전에 피닉스 야자 어린 나무를 두 그루 사서 키우고 있어서 피닉스 야자에 대한 소개는 간단하게 할까 합니다. 실내에서는 생육 환경만 적정하면 10년 이상 키울 수 있다고 하네요. 식물말은 부활, 승리이고요. 원산지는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열대 및 아열대 지역인 인도 아삼지방, 태국입니다. 중 네 종류를 소개하겠는데요. 첫 번째로 피닉스 로벨레니는 이제 아까 앞에서 말한 그 학명에도 로벨레니가 들어가죠. 일반적으로 피닉스 야자라고 부르는 종이고 우리나라 대부분의 피닉스 야자입니다. 세계 여러 지역에 많이 분포하고 있고요. 로벨레니는 라오스가 원산이지만 인도의 북쪽에서부터 미얀마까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주로 이렇게 강가를 따라 자라는데 이게 키가 한 2m 정도밖에 안 자라기 때문에 그 열대 지역에서는 대부분의 많은 나무가 키가 많이 크죠. 그 다른 나무 아래의 그늘진 곳에서 주로 자라기 때문에 그늘에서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습한 조건에서 잘 자라고 다양한 강도에 잘 적응하는 편이며 최저 영하 8도 이상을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피닉스 레클리나타인데요. 세네갈 데이트 팜 또는 야생 데이트 팜이라고도 부릅니다. 피닉스 레클리나타는 사진을 구하지 못해서 올리지 못했고요. 다소 변이가 많은 종인데 열대 지역과 아프리카 남부에 걸쳐 넓게 분포하고 있고 보통 6m 정도 자라는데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15m까지 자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잎의 길이가 2.7m 정도라고 하니까 로벨레니 전체 크기가 비슷하죠. 그러니까 크기가 얼마나 큰지 가늠할 수 있을 겁니다. 레클리나타는 덤불 형태로 무리지어 자라고 줄기가 항상 어느 정도의 각도로 기울어져 있어서 레클리나타라는 종명이 붙게 되었는데, 레클리나타라는 뜻은 기대다라는 뜻입니다. 레클리나타도 냉해를 입지 않으려면 영하 10도 이상을 유지해 주어야 해요. 다음은 피닉스 카나리엔시스인데요. 카나리아 야자라고도 하고 카나리아 제도가 원산지여서 카나리엔시스가 되었고요.
외줄기로 크게 자라며 상부에 잎이 모여서 관 모양을 만들고 잎길이만 5에서 6m이며 어릴 때는 위로 비스듬하게 자라지만 다 자란 것처럼 활처럼 휘어져 이렇게 잎이 눕게 됩니다. 다른 피닉스 야자종에 비해 내한성이 강한 편이랍니다. 다음은 피닉스 휴밀리스 로레리인데요. 단간 피닉스 야자라고도 하고 인도 차이나, 미얀마가 원산지이고 크기는 한 2에서 3m 정도 되는데 내한성은 카나리아에 비해서 약하지만 크기가 적어서 화분에서 키울 수도 있답니다. 피닉스 야자는 거의 대부분 종자로 번식을 하는데 실제 종자가 있던 곳으로부터 약간 떨어져서 나는 원격 발화를 하는 특성이 있어요. 원격 발화라는 것은 이제 종자에서 나오는 첫 번째 싹이 땅 아래로 자라서 여기서 다시 부풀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뿌리와 싹이 팽창된 부분에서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온도는 16도에서 24도씨 정도면 적정 온도인데 열대 식물이라서 고온에는 강하지만 추위에 다소 약한 편입니다. 물주기는 뿌리 부분의 토양을 항상 촉촉한 상태로 유지시켜주면 좋은데 이런 식물은 저면 관수 화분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화면에 제가 키우고 있는 피닉스 야자 화분도 저면 관수 화분인 게 보이죠. 그러나 잎에는 자주 분무를 해주면 좋지만 흙에 물을 너무 많이 주거나 경수를 줄 경우에 잎이 갈색으로 변하는데 저면 관수 화분을 사용할 경우 위에 흙이 약간 말랐을 때 물을 채워주면 됩니다. 앞에 말한 경수란 물에 함유된 이가의 칼슘과 마그네슘의 양을 탄산칼슘으로 환산해서 리터당 1mg 정도를 1경도라고 하는데 250 이상이면 경수라고 하고 우리나라 수돗물은 대부분 경도가 100 이하가 많으므로 수돗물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피닉스 야자의 효능은 크실렌 제거에 효과가 탁월한데, 크실렌은 새집 증후군을 일으키는 물질 중의 하나로 높은 농도에 노출되는 경우 눈과 목 등의 자극을 유발하여 중추신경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유해 성분입니다. 흙은 일반적인 화분용 배양토에서 잘 자라며 수경재배를 해도 잘 자랍니다. 보통 수태, 피트모스, 바크, 모래 등을 혼합한 배양토를 사용하는데, 저면 관수로 할 경우에는 물빠짐 걱정이 없기 때문에 수태나 바크 등은 굳이 섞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흙의 pH를 6.5로 맞춰주기 위해 석회를 섞어주면 좋고, 마그네슘 요구량이 높은데 인터넷의 제품들을 쉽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 수분 과다로 오는 병충해는 점무늬병, 뿌리 썩은 병, 무름병이 있고, 건조할 경우 깍지벌레, 응애, 야자바구미가 생길 수 있어요. 비료는 완효성 비료를 주면 되는데, 어린 묘목일 경우에는 상태에 따라 주 1회에서 1개월마다 시비하고 그 외에는 2에서 3개월마다 시비를 하면 되는데요. 칼륨, 마그네슘, 망간의 요구도가 다른 식물에 비해 높아요. 나오는 사진들은 시판 중인 비료들인데요. 질소, 인산, 칼륨, 마그네슘, 붕소, 아연, 구리, 철, 망간, 몰리브덴 10가지 영양소가 배합된 비료도 있어요. 저는 피닉스 야자를 확실히 알기 전에는 소철나무와 피닉스 야자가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사진을 보시면 확연히 다르죠. 이제부터 아이비로 집안 예쁘게 꾸미기 2탄을 소개할 건데요. 저번 13번째 아이비 키우기에서 아이비로 집안 예쁘게 꾸미기 1탄을 소개하였고, 2탄 하트 모양 아이비 만들기와 풍성하게 아이비 키우는 법을 소개할까 합니다. 철사가 필요한데요. 힘이 넘쳐나는 분들은 집에 있는 옷걸이를 구부려 사용해도 무방하고요. 저는 원예용 잘 구부러지고 부드러운 철사로 만들어 볼게요. 화분 흙에 꽂을 하트 밑부분을 만들고 하트 모양을 손으로 다듬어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부분을 흙 속에 꽂아주고요. 줄기를 하트 모양에 감아줍니다. 반대편에도 감아줘야 되겠죠. 아까 감은 반대 방향으로 아이비 줄기를 한 번 더 감아주어 풍성하게 보이도록 해줍니다. 자, 하트 모양은 완성되었죠. 이번에는 아이비를 풍성하게 키우기를 소개할게요. 남아있는 아이비 줄기를 화분원을 따라가며 목도리 두르듯이 철사를 잘라 흙 속에 고정해 주어요. 철사 길이는 한 10cm 정도면 딱 적당한데 가지가 굵고 힘이 있는 경우에는 조금 더 길게 잘라서 흙 속에 깊이 꽂아 주어야 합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하트 아이비 완성 후 얼마 되지 않아 벌써 새싹이 많이 난 게 보이시죠? 이런 방법으로 화분 가득 아이비를 풍성하게 키워보세요.